성 비오 십 세 교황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논산 대건중고교 정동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은 삼 등입니다 라는 글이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일 등은 내가 하고 싶은 일, 이 등은 내가 해야 하는 일, 삼 등은 하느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해야 할 일까지 마친 다음 그제서야 여유가 있으면 하느님을 찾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은 자주 삼 등이 됩니다. 어려운 일이 닥쳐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내 힘으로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고 그마저도 안 되면 마지막에야 하느님을 부릅니다.
그러나 하느님께는 나는 언제나 일 등입니다. 내가 부르면 즉시 달려오시고 내가 괴로워할 때에는 모든 것을 제쳐놓고 오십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다고 느낄 때 홀로 내 곁에서 나를 위로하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임금은 아들의 혼인잔치를 준비합니다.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마련해 손님들을 기다립니다. 그러나 초대받은 이들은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이는 밭으로 가고 어떤 이는 장사하러 가고 심지어 어떤 이들은 초대 소식을 전한 종들을 때리고 죽입니다. 그들이 잔치를 거절한 이유는 그 초대보다 자기 일과 이익을 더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이미 다른 곳에 가 있었고 하느님의 은총의 가치는 가볍게 여겨졌습니다. 우리도 다르지 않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보다 하느님의 초대보다 내 계획과 관심사를 먼저 두고 그분의 초대는 뒤로 미룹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 꼭 해야 하는 일을 다 한 다음에서야 비로소 하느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느님의 초대는 혼인잔치만이 아닙니다. 그분은 매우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 도움을 청하는 이웃의 목소리를 통해, 아름다운 자연의 신호를 통해 끊임없이 우리를 잔치로 초대하십니다. 하지만 그 부르심에 응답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풍성한 잔치라도 우리의 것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하루를 지내며 자주 하느님의 뜻을 찾고 그분이 어떻게 초대하시는지 깊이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잔치의 기쁨 안에서 매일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 대전교구 논산 대건중고교 정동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정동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